맞춰줘. 안녕하세요, 민승 자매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올해 이제 스무 살이 되었죠.
네.
느낌이 어떠세요?
어, 엄청 다른 건 없고 그냥 한 살 더 먹었다라는 느낌이 들고 <laughs> 그리고 이제 성인이 된 만큼 어느 정도 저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는 부분이 늘어났다는 생각에 조금은 약간 걱정되기도 하고 기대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실감이 막 그렇게 나진 않은데 새로운 출발이라는 그런 느낌이 나서 뭔가 새롭게 뭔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저 스무 살이 되고 고등학교 때는 누리지 못했던 자유를 누리면서 쌍수도 하고 좀 많이 외모를 가꾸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가 지나본 또 십 대 때는 어, 어떤 게 좋았다.
일탈? 약간 <laughs> 일부러 막 약간 수업 때 막 딴짓하고 그런 것들이 뭔가 또 십 대를 돌아보면 그런 게 또 하나의 추억이지 않나 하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원래 제가 교회에서 방송실에 혼자 있었는데 점점 코로나가 풀리면서 방송실이 하나둘 채워지는 걸 보면서 기분이 좋아졌던 것 같습니다.
음, 가장 좋았던 건 부모님의 그늘 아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십 대를 돌아봤을 때 어떤 게 좀 싫었을까요?
좋지 않았던 건
부모님의 그늘 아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제가 코로나 세대여서 중학교 때 졸업식을 부모님도 못 데리고 오고 그냥 반에서 반 친구들이랑 다 같이 졸업식을 했던.
어린, 어리긴 하지만 그 자기 어리다는 변명으로 너무 제 자신에 대한 책임을 안 지고 어른들이나 부모님들한테 너무 투정 부렸던 게 좀 많이 후회되는 것 같아요.
어, 십 대 때 못 해봐서 아쉬웠던 거는 있나요?
십 대 때 원래 어렸을 때는 미술이나 음악 같은 거 되게 관심이 많았었는데 어, 그런 예술 쪽 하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고 뭔가 제가 하, 뭔가 용기도 없어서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십 대 때는 해보고 싶은 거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제가 하고 싶으면 뭐든 하는 스타일이라서.
자, 그러면은 스무 살의 각오와 기도 제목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지금 심리학과를 이제 전공하게 되는데 심리학과가 요즘에 되게 다양한 데에서 나아가고 있어서 제 전공을 활용해서 또 미술이면 뭐 미술치료사나 음악이면 또 음악을 활용해서 사람들을 어, 치료하고 싶어요.
음.
새롭게 출발하는 만큼 그 열정이 쉽게 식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간호학과를 입학해서 제 생각의 비전보다는 하나님의 주시는 비전에 따라서 잘 맞춰가는 삶을 살아내고 싶습니다.